안녕하세요. 내가 병원에 다녀와서 보험금 청구를 하려고 생각해 보니까 병원에서 카드 전표 하나 딱 받아왔습니다. 그리고 보험금 청구 서류가 뭐가 필요한지 확인을 해보니까 다시 병원에 재방문을 해야 하는 상황인 거예요. 이럴 때 보험금 청구 서류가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, 그리고 진단서는 한 장에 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한다고 하는데 이런 비용 없이 청구 서류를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가장 많이 청구하는 보험은 바로 실손 의료비 보험입니다. 내가 받은 치료비에서 일정 자기부담금을 제외하고 지급을 받을 수 있다 보니 보장되는 항목이 많습니다. 그래서 가장 많이 청구하는 보험이 바로 실비예요. 그럼 실비 청구를 할 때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요? 우선 네 가지 서류는 필수로 받아오세요. 첫 번째, 진료비 영수증. 카드 전표가 아니라 에이포 용지 사이즈의 영수증입니다. 좌측에는 급여, 우측에는 비급여, 이런 식으로 총 진료비가 나온 서류를 발급받아야 하며, 이. 진료비 세부 내역서. 이건 내가 치료를 받을 때 어떤 주사를 맞았고 그 주사의 가격은 얼마인지, 검사는 어떤 걸 받았고 그 검사가 얼마인지 급여, 비급여로 구분되어 있는 서류입니다. 이 서류는 비급여 항목을 확인하기 위해서 보험사에서 필요로 합니다. 진료 항목, 진료 일자, 진료 코드, 금액, 비급여, 급여 부분이 구분이 표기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환자 보관용 처방전인데요. 치료를 받고 병원에서 처방전을 받고 약국에서 약을 받죠. 이때 약국용과 약, 그 환자 보관용 두 가지로 나눠서 받게 되는데, 가끔 환자 보관용을 안 주는 곳도 있지만 꼭 챙겨서 받으시길 바랍니다. 이 서류에는 질병 코드가 적혀 있기 때문에 질병명, 약 처방 내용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서류입니다. 만약 질병 코드가 적혀 있지 않다면 다시 병원에 가서 수기로 작성 후에 병원 도장을 받아오시면 됩니다. 네 번째, 약제비 영수증을 발급받아서 보관하시면 됩니다. 이때 약제비 영수증을 요즘 약봉투에 표기해 주기도 하기 때문에 약봉투를 잘 보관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 서류 중 영수증이나 진료비 세부 내역서 둘 중 하나가 누락되어 있다 하더라도 보험금이 지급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보상과 담당자마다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그런지 성향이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. 어떤 분은 질병 코드가 없다고 추가 서류를 요청하는 경우가 있지만, 어떤 분은 이 정도면 됐다고 지급을 해주는 경우도 더러 있는 편이죠. 이 네 가지 서류는 모두 무료 발급 서류입니다. 이제 이 네 가지 서류는 기본 발급이라고 생각하시고, 추가로 내가 수술을 받았다면 진단명과 수술명이 들어간 수술 확인서 혹은 진료 확인서를 발급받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아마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의 금액이 나올 겁니다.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내가 수술비 특약이 있어서 수술비 보험금을 받을 게 있으면 발급받으시고, 없을, 받을 게 없다면 굳이 받으실 필요가 없겠죠.
그럼 추가로 입원을 했다면 입퇴원 확인서를 발급받으시면 되는데요. 여기에는 진단명 그리고 입원 기간, 며칠부터 며칠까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. 예를 들어서 폐렴으로 오 일을 입원했습니다. 첫날부터 입원일당 삼만 원이 가입되어 있어서 삼만 원 곱하기 오 일, 십오만 원이 지급이 되는 것인데, 만약 입원 일당이 없다면 이 서류는 필요치 않습니다. 지급받을 게 없기 때문이죠. 이 서류가 무조건 정답은 아닙니다. 상황에 따라서 무조건 진단서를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보험금 청구 금액이 백만 원이 넘는다든지 입원을 하였다면 무조건 진단서를 요구하는 곳도 있습니다. 또한 한 회사는 무조건 초진기록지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. 내가 보험 가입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보험금 청구를 하는 경우라면 초진기록지를 발급받아서 준비해 놓는 것도 병원에 재방문을 하지 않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서류를 하단의 설명칸에 기입을 해 놓을 텐데요. 필요하신 분들은 복사해 놓으셨다가 병원에 재방문하는 일이 없도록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본 광고는 생명보험협회 심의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